안녕하세요. 네, 저번에는 요 예, 슈퍼마리오 레고 짝퉁 리뷰했었는데 예, 퀄리티 에이 초점이 어 퀄리티가 좋더라고요.
이런 하더라도 송현 선수 끝까지 공격 흐름 이어가면서 유효타를 냈거든요.
그 이천 원 사는 것, 이천 원 사는 것보다 더 그 퀄리티 좋아서 한번 사봤는데,
이 홀에서 이게 원홀이었거든요.
예, 그 슈퍼마리오 아시죠?
십이 번 홀 내리막 홀에 삼백사십오 미터 거리를 쳤기 때문에 가능하죠.
아이고, 슈퍼마리오 아시죠? 예, 마리오가 하나 있어갖고 뭐 아이템 먹고 그러는 거잖아요. 음, 오늘 한번 그 피규어를 사봤습니다.
십육 번 홀 파파이브 홀. 회전을 많이 하는 선수였던 송현아 선수의 세컨 샷인데
요시랑 요시랑 마리오를 파이어 파리오 파이어 마리오인데, 예, 이거는 이제 전에 저번에 리뷰를 못 해드렸거든요.
카트 핀을 따라서
그래서 리뷰를 하려 합니다.
저렇게 선수가 카트길만 따라서 쉽지 않거든요.
딱 보시면 예, 슈퍼 마리오랑은 살짝 크기가 크고요.
그렇죠. 굴러서 계속 방향 내면서 그렇지만 대단한 샷이
예, 파이어 마리오한테 뭔가 이상한 예, 살짝 색깔이 살짝 변했고요.
십칠 번 선수가 분지에 몰렸죠.
그래서 요시부터 예, 리뷰하죠. 요시는 아시죠?
투다운을 성공 세컨 샷.
공룡 같았는데 마리오가 타고 다니는 펫입니다. 참 동글동글 귀여운데 피규어로도 예, 귀엽습니다.
이게 또 핀과는 점점 멀어집니다.
<clears throat> 자,
그리고 박성현 선수가 오십팔 도 외전거리.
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원래 이게 이렇게 사시면 들어있는데요.
참, 이 선수의 유난히도 안 좋은 가운데 잘 쳤어요.
뭐 어, 귀엽습니다. 뭐, 뭐 특별 귀엽다는 말 하기 뭐 할 게 없고요.
송현아 무조건 들어가야만 경기가 좋아지는 입장이었는데요.
예. 자,
이 펫이 홀을 외면하면서 박상현 선수가 승부를
이건 파이어 마리오인데 마리오는 뭐 다들 아시에요.
안 돼.
제 것으로 만들었습니다.
다들 아십니다.
케이스로 쓸 거야.
자, 어, 결국 이 행운의 경기 동타차로 박상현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사강 진출권이 결정이 됐습니다.
예. 마리오 이렇게 코도 나왔고 파이프를 수리하는 그런 애 같고 설정이 그런데 얘 모자 이렇게 생겼잖아요.
통달이 됐습니다.
그걸 영향을 받아서 얘도 이렇게 됐나 봅니다.
조장현 조현아 뭐 지금 분위기도
자, 그, 으이씨.
뭐 묘하게 그렇게 떨어진 편은 아니죠.
이거는 동생의 예, 일반 마리오, 동생의 일반 루이지.
박상현 선수가 지금 세 번째 샷.
루이지는 뭐 아실 겁니다. 예, 마리오 동생인데 마리오보다 키가 커요. 마리오보다 키가 커요.
말도 안 돼요.
쳤습니다.
자, 보세요.
자, 이렇게 되면 박상현 선수가 이 파를 세이브할 가능성이 커졌죠.
마리오보다 키가 큽니다. 얘가 뭐 좀 아무튼 예, 그 요시나 예, 마리오 뭐 그런 거는 이제 백화점이었나? 아무튼 어디서 많이 봤, 봤으니까 거기서 구입을 했는데요.
박상현 선수가 오늘은 너무 좀 불리한 홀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
아무튼 멋집니다. 한번 여러분도 이런데 막 다니시다가 보이시면 하나쯤 구입해 놓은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상현 선수 올 시즌 타율이 사십구 점 팔칠 퍼센트네요.